그러니까 멀리 가기 싫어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좀 나가다가 차 막히는 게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 가면 좀 괜찮은 곳.
예. 그렇죠. 이 코스로 가면 그렇게 멀리는 안 가고, 특히 멀리 시라오 가든이죠. 여기까지는 안 가지만 그래도 중요한 포인트는 좀 찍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오늘 정보 자세히 보고 한번 따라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저희 출발지의 기준은 오늘은 저희가 제이파크지만 샹그릴라에 계시는 분들 계시고 두지타니도 계시고 평일에 이 출퇴근 시간이나 이런 데 겹치는 분들은 차가 많이 막힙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가장 최근에 생긴 다리죠. CC렉스 그쪽을 이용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 오늘 그거를 기준으로 해드리고요. 대부분 차가 안 막히는 도로로 오늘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일반 관광하시는 분들하고 똑같은 컨디션으로 움직입니다.
예. 아, 이 렌트카로.
아, 그렇죠. 저희 렌트카. 그 렌트카가 이렇게 생겼다라는 것 좀 참고하시라고.
예, 뭐 요런.
예, 똑같죠? 그 뒤에 이렇게 있고, 저희 차가 스케줄이 있으면 이제 그때는 이제 딱 요 차 이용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어떻게 생긴 차냐. 여행 오시는 분들은 리조트를 딱 가시면 아, 여행을 왔구나 느낌이 나지만, 여기 살고 있는 이제 저희 같은 입장에서는 특히 이 CC렉스.
아, 요런데. 아, 요런데 통과할 때, 아, 우리가 놀러 가는구나.
아, 예.
뭐 이런 느낌이.
그리고 이 다리를 건널 때 보는 하늘이 너무 멋있어요.
아, 예, 뭐.
어찌 보면 호핑 나왔을 때 보는 하늘보다 이 하늘이 저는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저는 호핑 하늘이 더 멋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laughs> 아, 만담입니까? <laughs> 아, 자, 우리는 90페소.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지붕이 낮으니까.
예. <laughs> 아, 이제 여행 떠나는 기분.
고 합니다. 우리는 고.
근데 우리는 여기를 통과해서 시티로 들어가죠.
아, 그죠. 아, 근데 차가 안 막히니까 좋아요. 아, 여기는 저쪽 시내를 통과하려면은, 아우, 차가 너무 많이 막힐 겁니다. 저쪽. 차가 안 막히는 쪽으로 왔는데 교통사고가 나 있는 구간이 있어서 더 막혔습니다.
<laughs> 어떻게, 아, 그건 복불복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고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본적으로 mactan에서 여기 마젤란 크로스까지 올 때는요, 이동 시간을 1시간 정도는 잡아놔야 됩니다.
기도 한번 해달라고 하지 뭐.
네.
For Cebu Mom Family. 이거 한번 해줘야죠.
Sa ngalan sa Amahan, sa Anak, Espiritu Santo, Viva Señor Santo Niño, aniya kaniya og Cebu Mom Family. Gabayin taon sila silang paglakaw, silang pagpuyo, kauban siyang pamilya, uban siyang mga pagumangkon siyang mga anak.
Thank you. 요렇게 하면은 한 100페소 정도.
100페소.
요 초는 하나에 10페소씩 하는데 또 기도까지 해주니까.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저 위에다가 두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 산토니뇨 축제 때 요거 다 이제 태워서 하늘로 보내는 거죠.
예. 아하하.
꿀팁을 드려야죠.
예.
여기 사진을 찍을 때는 카메라를 뒤집어서, 그리고 그 정상 화면보다 좀 더 이렇게 먼저 당겨서 먼저 좀 넓게 보이게.
아, 예. 아, 예.
그렇게 하면 저 위가 너무 멋있게 나옵니다. 자, 이제 성당 출발.
예, 뭐, 예, 그죠. 여기는 이제 그 마젤란이 세부를 처음 발견할 때 갖고 들어왔던 십자가가 모셔져 있는 곳이고.
그렇습니까?
아, 예. 그리고 이제 여기는 가방 검사를 합니다.
<laughs>
이거 저는 가방을 메고 있기 때문에 이거 좀 카메라 좀 들어주시면. 이 세부에서 제일 오래돼 있는 성당으로 알려져 있지만은 실질적으로는 더 오래된 성당은 최초로 지어진 성당은 저 뒤쪽에 있습니다. 이게 주말에는 실질적으로 여기에서 미사가 이루어집니다.
예.
아직도
이게 여기가 유적지라기보다는 그 역사와 함께 공존하는 필리핀의 모습.
공존하는, 그죠? 그죠? 여기가 이제 야외 대강당, 여기는 야외 대광장 같은 곳이고, 여기에서도 미사를 하는 곳이고, 이제 실질적으로는 이 안쪽에 있죠.
그리고 저걸 비교를 해야죠. 저 끝에 있는 거하고 끝에는 하얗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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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는,
많이 닳았어요.
예.
이렇게 색칠을 한 게 다 다른 이유가 터치.
예.
<laughs> 터치.
여기는, 예, 이게 사람들이 저 손을 터치를 하면서 기도를 하고 하기 때문에 저렇게 한쪽에 바른 겁니다.
<laughs> 네. 축복을 받고 싶은 간절한 마음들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저기 지금 사람들이 기도하고 계시네요. 저게 아기 예수상입니다. 아, 저기 지금. 그러니까 여기에서 막 시간을 오래 허비할 정도까지는 큰 의미적인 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종교가 천주교이신 분들 외에는 그래서 한번 이런 그냥 장소가 있다는 걸 보시고,
근데 한국 성당하고는 분위기가 많이 달라요.
네.
그래서 그런 모습을 비교하고 싶은 분들한테는 하나씩 훑어보기 괜찮고, 그리고 종교적으로 꼭 천주교가 아니더라도요, 이렇게 분위기가 한국하고 다르잖아요.
그죠, 그죠.
그래서 기념사진도 찍고 둘러보기에는 그냥 가기는 아깝다라는.
그쵸. 아, 그 산페드로 요새.
아, 그렇죠.
아,
산페드로 요새는 이 개인적인 취향별로 남다를 수 있지만 저는 추천은 잘 안 합니다.
예. 예, 저도 거기는 잘 안 갑니다.
여러분들의 선택이기 때문에 그 오늘 여행 코스는 우리 내 맘대로 코스 아닙니까?
예, 그죠.
그러니까 저희는 저희 취향대로 스킵, 건너뛰고.
네, 산페드로 대신에 저희는 다리미 보러 갑니다.
그러죠, 다리미.
<laughs> 필리핀이 진주의 나라다 보니까 이렇게 길에서 이렇게 진주.
<laughs> 아무 데서나 진주를 다 팔아요.
근데 과연 저게 진짜 진주일지는 판단해 알아서 생각하십시오.
아, 그거는 예. 저희 도착했습니다. 딱 봐도 냄새가 무시무시 나죠.
네.
여기도 필리핀 현지 세부를 여행 오시는 현지 로컬 관광객들도 많이 오는 곳이기 때문에 들려보시면 오히려 한국 분들이 별로 없어요, 여기가.
예. 여기가 입장료가 있죠, 여기는.
그렇죠. 또 금액이 올랐나 모르겠네. 아, 올랐어요.
한 사람당 100페소 올랐네. 전에 50페소 아니었어?
예. 그때는 이제 우리가 팬데믹 기간에 왔어요.
중국 그 무역상이 사시던,
그래서 이제 여기가 포트가 멀지 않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해외에서 상인들이 오거나 그러면은 또 여기에서 투숙했던 그때의 여관이죠.
예.
여관.
그런 거죠, 예.
역할까지 했기 때문에 그 서양 문물이 제일 먼저 도착하는 곳이 여기라고 생각하면 돼요.
공부 좀 하셨습니다?
예전에 공부했잖아요.
아, 그쵸. 뭐, 요런 것도 있고. 여기는 2층에 좀 볼 게 많습니다.
그렇죠.
예. 이거 옛날에 우리 집에도 이런 거 있었는데.
이거 그거 같은데? 이게 화장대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우리 어머니들 화장대로 많이 썼고, 그때 이 설명해줬던 필리핀 여기 현지 가이드가 아직도 이 라디오가 작동이 된다.
그지, 그지. 예. 아.
그렇게 설명을 했었고,
이게 그 당시에 이제 전통 의상이죠. 그죠? 어떻게 보면 이제 필리핀,
필리핀 여성들의 전통 의상.
예, 현대식 전통 의상.
오, 이거 그때 건이 너무 좋아했던 주판.
아, 이거. 네, 주판. 1이요, 2요, 3이요, 4요, 이런 거.
<laughs> 근데 여기 물건이 굉장히 많은데 건이는 이거를 제일 좋아했어요.
예. 유일하게. 예.
우리가 눈에 익숙한 건 이거죠.
그쵸.
딱 한번 요거 탁 한 다음에 착 털어주고. <laughs> 저희 그때 여기 앉아서, 이쪽에 앉아서 폼을 잡으면 거울을 통해서 나왔는데 이 거울의 위치가 바뀌었네요.
그죠? 지금도 나오긴 나옵니다. 거기 앉아 보십시오. 아니, 저쪽에 앉아 보십시오.
저쪽이 안 나올 것 같은데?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자, 이렇게 하면은 나옵니다.
나와요?
예, 이렇게 하면은.
또 폼 잡아야지.
예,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이렇게 사진을 찍는 거죠. 이렇게. 이거요, 이거. 이거 다레미.
<laughs> 다리미.
다레미예요? 다리미예요?
이게 그렇게 인상적이었어요?
네, 저는 이게 참 인상적이었고, 이것도 다리미 아니에요? 여기다가 순 껴서 이렇게 너무 어두워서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여기다 이렇게 나무 껴서. 자, 살짝.
자, 그럼 이제 저희는 밥 먹으러 가시죠. 배가 살짝 고픕니다. 이렇게 보고 나니까. 라 파리지엥 스카이. 이게 원래는 옛날에는 라비 in the Sky잖아요.
라비에 in the sky?
라비 in the Sky가 지금 이쪽으로.
그쵸. 아니, 왜 턱걸이를 여기다가?
아, 요게 이제 사진 찍으라고 이렇게 해놨겠죠.
<laughs> 아,
View, 거의 탑스급이네, 뭐, view가. 어?
굳이 사람 많은 탑스를 가는 것보다는 여기를 오는 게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완전 탑스급이야, view가.
여기서 이렇게 기념사진도, 아, 찰칵!
그렇지. 이런 식으로, 그렇지. 이렇게 찍는 거지. 오케이. 자기라면 여기를 왔다가 또 레아를 들리겠어요?
자기라면?
우리는 살고 있으니까.
아, 여행으로 갔을 때.
근데 여행 오시는 분들은 내가 여기를 언제 또 오랴라는 마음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 마음으로 해석을 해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까지 남는 건 사진이니까. 사진이기 때문에 뭐 우리가 오늘 주제 중요한 게 뭐예요? 이렇게 좀 이렇게 막, 차 막히지 않고 또 너무 멀리 안 가고 좀 짧게 짧게 하면서도 볼 건 다 보고 즐길 수 있는. 그래서 요거는 조금 도시적인 거가 좀 많이 있고 하기 때문에
그쵸. 그러면서 이제 식사하면서 좀 볼 수 있는, 쉬어가면서 볼 수 있는.
예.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조그만 빵도 팔고 아이스크림도 팔고 하니까 우리 애기들도 어린이들도 좋아할 것 같고 어르신들도 좀 편하게 바람 부는 데서 쉴 수 있고. 그리고 오늘 저희가 사진으로도 좀 많이 담을 수 있는 코스예요. 마젤란 크로스도 그렇고 성당도 그렇고 여기도 아기자기해서 사진 좀 괜찮으니까 이쪽 코스로 하시는 분들은 멀리 굳이 시라오 가든은 가실 필요가 없다는 거.
시라오까지.
그리고 잠깐 들리는 코스로 레아 신전을 가실 분들 같은 경우는 아까 저희가 들렸던 얍 산디에고 같은 경우는 입장료가 성인이 100페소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입장료가 거의 비슷하게 겹치기 때문에 거기는 건너뛰셔도 무방하다는 거. 뼈야.
아, 이건 뼈야?
어디 구멍 뚫렸, 아, 야.
<clears throat> 여기. 이게 살인데?
이 세부데디가 은근히 도가니탕, 뭐 도가니 수육, 족발,
다들. 그쵸? 보쌈.
보쌈, 이런 거 좋아하죠. 어떻습니까?
약간 막 매울 줄 알았는데 전혀 맵지는 않고요. 약간 토마토 베이스 같은 느낌이에요. 말하는 순간 이게 맥주 치킨이죠. 맥주 치킨. 닭다리는 진짜.
저는
야, 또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이 또 우리 세부맘 사람들이 참 좋다. 닭다리를 직원한테 해주고 이렇게 또 오해를 하실 것 같은데, 예, 저희가 원래 닭다리를 안 먹습니다.
그렇죠. 오해죠.
<laughs> 저희는 닭다리를 별로 안 좋아해요.
왜 맛있는지를 모르겠어서.
저희 집에서 유일하게 닭다리 먹는 사람이 건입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랑 치킨을 드시게 되면 닭다리는 충분히 드실 수 있다는 거.
라비에 인 더 스카이 뷰 맛집으로 치면은 몇 점 정도 줄 수 있을까요?
5점 만점에 한 4.8점?
4.8점?
네.
저도 비슷하게 생각을 해요. 그때는 view를 보러 오시기에는 저는 탑스보다는 여기가 좋다고 생각해요.
네.
개인적으로.
네.
음식적인 거 제가 먹었던 파스타는 한 2.5점.
파스타. 네. 아, 5점 만점에. 아, 제가 먹은 그 도가니 같은 거는 5점 만점에 한 3.7점.
5점 만점에. 치킨
치킨은 4점.
거의 옛날 통닭 맛입니다.
오, 점수가 오히려 높은데.
예, 근데 아쉬운 게 살이 조금 약하다는 거.
아, 좀 양이 많지 않고 좀 아쉽죠.
예.
그래도 고마운 게 두 가지가 다 밥이 딸려 나와서 식사 대용으로는 괜찮고, 여기서 식사를 하실 때는 너무 기대감은 하지 않는 게 낫고, 왔을 때는 아이스크림이나 빵 아니면 피자 같은 걸로 이 야경이나 아니면 낮에 왔을 때 잠깐 쉬어가는 코스로, 배고픔을 잠깐 달래는 코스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렇죠. 예. 계산에 있어서 여기가 입장료가 있습니다. 1인당 200페소의 입장료가 있는데 이 계산서에서 그 금액을 뺍니다. 그래서 입장할 때 받은 그 종이를 잃어버리시지 마시고 계산하실 때 꼭 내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우리 다음 목적지로 그럼 가시죠.
다음 목적지 우리 신전으로 가야죠. 신전.
예.
네, 갑시다.
이 뭔가 이 같은 sky view인데 뭔가 여기는 좀 분위기가 남달라.
야경인데, 딱 선이 하늘하고 맞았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미 천국에 온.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 여기는.
<laughs> 근데 여기는 그게 다라는 거. <laughs> 사진이 남다릅니다.
예. 예.
아, 오늘 흐려서 여행하는데 조금 덜 힘들지만 사진할 때는 관광객 입장에서는 아쉬운 거예요.
그러니까 차라리 여기는 이렇게 좀 사진을 찍는 게 오히려 저 난간보다는 조금 더 분위기가, 구름 분위기가 더 멋있지. 뭐 저 안에서도 많이 찍더라고요, 사진을. 근데 이렇게 돼 있다라는 거. 예. 이쪽에서 이 신전 스타일로 많이 찍더라고요. 예, 여기에서.
저기는 좀 벽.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한 5장에서 6장, 7장? <laughs> 요 정도의 사진만 찍으면서 좀 이렇게 인생샷 정도 찍는 듯한 분위기. 우리 어떻게 보면 이제 마지막 코스죠.
그렇죠.
아얄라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또 제가 카메라를 킨 이유는 지금 세부맘은 요 노브랜드에서 필요한 물건을 좀 사러 들어갔고, 제가 카메라를 킨 이유는 요 노브랜드가 있는 층, 자, 여기 보면 이렇게 일반 화장실이죠. 요런 데는 좀 특히 여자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줄도 많이 길고 많은 사람이 사용하다 보니까 조금은 청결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니는 아주 화장실이 있습니다. 돈 내고 쓰는 코스토머 라운지 20페소. 일로 이렇게 쭉 가십시오. 이렇게 쭉 가시다 보면은 슈퍼마켓, 메트로 슈퍼마켓이 나옵니다. 그 메트로 슈퍼마켓 지나자마자 오른쪽을 딱 보시면은 코스토모 라운지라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20페소 내면은 거기는 아주 깨끗합니다. 화장실이. 사람도 별로 없고 제가 쓰는 곳이니까 미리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저희가 지금 오늘 일정으로 한 거를 계산을 하니까 한 7시간.
예.
7시간 중에 그러니까 이동하는 그 시간을 한 대략 3시간 정도로 잡고, 그렇게 해서 교통 3시간, 이제 여유롭게 노는 거 4시간을 잘 분할을 해서 이동 시간을 맞춰서 움직여 주시면은 7시간 내에 은근히 다닐 만한 곳은 다 다니는 그런 스케줄이 될 것 같습니다. 여행의 마지막 날인 분들 계세요. 12시에 체크아웃해서 점심 드시고 그 다음 일정이 시작되는 분들 같은 경우는 끝나는 마지막 drop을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데 있잖아요.
뭐 마사지가 됐던, 뭐 어메이징이 됐던, 뭐
예. 4in1이나 3in1이라든가 아니면 해피인원으로 해서 저희 밴드에 소개시켜드린 저희 글이 있거든요. 그걸 보시면 참고하시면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저녁 식사까지도 되고, 그렇죠.
공항 drop까지 다 마무리가 되는 거죠.
마사지까지 가고 그 다음에 공항 drop까지. 근데 렌트카는 식사하기 전에 보내버리고 여기서부터는 다 무료 pick drop으로 다 형성이 되기 때문에 아예 꽉 찬 하루를 채우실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부맘이었습니다.